세이브하도록 하겠습니다.
웬 책이 떨어져 있네요.
어두운 상점들의 거리.
아는 책이에요?
옛날에 읽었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요? 근데 책이 제목밖에 없네요. 작가나 출판사 같은 것도 안 적혀있고.
이 책의 작가가 아마... 뭐야 이게? 내가 어떻게 알아! <laughs> 내가 어떻게 알아! 귀여운 미소. 파울. 파울로 코엘료일 거예요.
파울을 코로 했다고요?
<laughs> 아니요. 연금술사의 파울로 코엘료요.
아, 연금술. 잘 알죠. 연금 복권을 만 원어치 샀더니 다음 주에 천 원으로 바뀌어 있더라고요. 내가 하는 연금술은 연금 복권술.
등가 교환이네요. 만 원을 바쳐서 천 원을 얻다니. 이거 라디오 같은데요?
아닌데? 카세트 플레이어잖아요.
어, 그러네요. 비슷하게 생겨서.
안에 테이프 같은 게 들어있는데 재생해볼까요?
그래요. 이게 플레이 버튼인가?
어머, 나꼼수네요.
그러게요. 녹음한 거 아닌가 봐요. 으, 나꼼수. 나꼼수가 뭐지? 뭔가 기분 나쁜.
근데 이 리본, 리본 좀 이쁜데요? 촉감도 좋고.
정말 그러네요. 실크인가?
가져가야지. 아, 안 뜯겨요.
안 뜯긴다고? 안 뜯긴다면 깨진 접시로 짠짠! 인형이랑 단단하게 이어져 있네요.
힝, 갖고 싶은데 범준 씨가 뜯어줘요.
칼이나 가위가 있으면 좋겠는데. 아, 깨진 접시!
그 접시 조각은 정말 맥가이버 칼 같아요. 우왕,
키구키 고마워. 손잡이가 없대. 열쇠?
어, 손이 안 들어가요.
생각보다 손이 통통하시네요. 막대기. 아, 잠깐만. 스킬로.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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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네. 일단 장비에서 빼보죠. 빼서 스킬을. 아, 안 되네? 다른 거 더 살펴봐야 되나? 기분 나빠진다고? 그러면 해머.
왜요? 계속 들어봐요. 그럴싸한 말들인데.
어딜 봤어요? 아무리 들어도 팩트라곤 찾아볼 수 없는 개쓰레기 같은 선동방송 같은데요!
전 잘 모르겠는데요. 맞는 말 같기도 해서.
아?
천안함이 폭침이 아니라 침몰이래요.
아, 계속 듣고 있으니까 빡치네. 천안함에서 죽어간 불쌍한 장면들을 생각하니 분노가 치미네요. 이 미친 빨갱이! 으라라라라!
어머, 그렇다고 해머를 쓰실 것까지야.
이딴 쓰레기 방송은 안 듣는 게 좋습니다.
어, 여기 스피커 부분에 이거, 이거 자석 맞죠?
그런 건 뭐하러 챙겨요?
혹시 쓸 곳이 있지 않을까요?
아하. 뭔지 모르겠지만 그, 그렇다고 하고. 요거. 열쇠라면 자석이 붙지 않을까요?
오, 똑똑한데요?
여기 자석에 리본을 묶었으니까 꺼내봐요. 놓치면 안 돼요.
알았어요. 어디 보자. 요렇게 위치를... 우와! 자석에 뭐가 붙었어요. 흥, 손이 두꺼우면 도구를 쓰면 되지롱.
열쇠. 어, 왜 이렇게 브금이...
어머, 이 드레스 정말 예쁘지 않아요?
그러네요.
저한테 딱일 것 같아요.
음. 아, 마음에도 없는 소리 해주겠어. 미나 씨한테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쵸? 입어볼까나?
아니요.
왜요?
그 옷이 너무 작, 아, 아니, 옷보다 미나 씨가 훨씬 더 아름다워서 오, 이 옷이 미나 씨의 아름다움을 죽일 것 같아요.
어머, 부끄럽게.
하하하. 미나 씨, 여기 종이들이 떨어져 있어요.
뭐라고 써있는데요?
읽어볼게요. 보름달이 뜨는 날이면 유독 갈증에 시달린다. 그래서 난 오늘도 편의점에 간다. 써니텐, 칠성사이다, 핫식스, 비타 오백, 이 프로 삼다수까지 사들고 집에 오는데 아이스크림이 너무 먹고 싶어져서 스파르타를 외치며 근처 베스킨 라빈스까지 들렸다가 집으로 돌아갔다. 지갑을 열어보니 텅 비었다. 십팔. 어? 플러스라고만 써있네요? 에? 잠깐만, 이게 뭐 무슨, 무슨 뜻을 뜻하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보름달이 뜨는 날이면 유독 갈증에 시달린다. 그래서 난 오늘도 편의점에 간다. 자, 음식 이름들이 거의 다 숫자예요. 숫자죠. 써니 텐, 칠성 칠, 핫식스 할 때 식스, 그리고 비타 오백 할 때 오백, 이 프로 할 때 이, 삼다수 할 때 삼. 그러면은 이제 써니 텐, 십, 칠, 육, 오, 오백인가? 오인가? 어? 뭐지? 오백인가? 스파르타를 외치며 음...
그리고 뒤에 십팔, 십오, 써니 텐, 십, 칠성사이다. 그 다음에 핫식스, 그 다음에 비타 오백, 그 다음에 이, 그 다음에 삼, 스파르타 플러스 삼백, 그리고 이제 삼십일, 그 다음에 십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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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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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숫자가 나오다니. 그, 그, 그. 아! <laughs> 어서 당장 열어봐요. 열쇠를 습득하셨습니다. 아, 어디 봅시다. 열쇠 들어갑니다. 이건 만화책인데요. 데스노트인데.
아, 저도 알아요. 본 적은 없는데 제목은 많이 들어봤거든요.
음, 이건 굉장히 초반 내용이네요.
어떤 내용인데요?
데스노트의 사용법이랑 뭐 사신이라든지, 아, 노트를 남몰래 숨기는 법도 나오네요. 더 얘기해준다. 나중에 꼭 보세요. 진짜 재밌어요. 마지막에 주인공은 <laughs> 죽는답니다.
지금은 그쪽이 죽을 것 같아요.
어, 어, 왜 이렇게 살기를 뿜으세요? 무언가 있을 것 같은 서랍이죠?
어디 볼까요?
볼펜? 잠깐만, 장미. 혹시 이 볼펜이요?
볼펜이 왜요?
데스노트라는 만화책을 보면 이 볼펜에 있는 볼펜심으로 서랍에 숨겨진 공간을 열어내거든요.
설마...
잠시만요. 여기, 여기 서랍 밑부분에 구멍이 있죠?
정말이네요?
자, 여기에 볼펜심을 넣으면 이렇게 서랍의 바닥이 들리면서 서랍에 숨겨진 공간이 나오죠?
우와, 대단해요.
뭐가 있는데요? 절연 테이프?
테이프?
절연 테이프인데 오래돼서 그런가 접착력이 전혀 없네요. 그러면 스킬로 조합을 하면 되지. 오케이. 이 장치는 뭐죠?
좀 특이해 보이는 장치인데요. 이거 열리는 거 아닐까요?
흠, 어디 잠겨있네요.
이젠 뭐 잠겨있는 게 더 자연스럽네요.
저기 위에 전산, 아, 전선이 손상되어 있는데 저것 때문에 안 열리는 게 아닐까요?
어, 그런가요?
어쩌면 이 절연 테이프로.
아, 그게 저런 거에 쓰이는 거예요?
그럼요. 제가 군대에서 가설병이었어요. 그게 뭔데요? 있어요. 겁나 개고생하는. 어쨌든 테이프로 이렇게 잘...
따따가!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별거 아니에요. <laughs>
으이그, 전기 흐를 줄 몰랐어요?
전혀 몰랐네요. 아, 저기 전원 스위치가 있었네요. 일단 이걸 내리고 이제 괜찮겠죠?
그래도 조심해서 해요.
걱정 마요. 전선이 끊어진 부분을 잇고 이렇게 테이프로 잘 감아주면.
이게 이제 된 거예요?
네, 이제 스위치를 다시 올리면 될 거예요.
우와, 열렸어요.
<laughs> 이 정도야.
방석이네요. 보라색.
보라색이요?
네.
에이, 이게 어떻게 보라색이에요? 색맹이신가.
그, 그럼 뭔데요?
이건 마젠타예요. 스펠링을 마젠타.
눈깔이 사시인가? 마젠타면 자주색에 가까운데 이게 자주색으로 보여요?
어, 어!
그리고 마젠타 스펠링은 어이구요.
뭐, 뭐래? 아키, 제가 좀 백치미가 있죠?
이건 뭐죠?
심지 같은데요? 불이 잘 붙죠?
어, 쓸 데가 있을까?
혹시 모르니까 챙기죠 뭐. 여기 금이간 석판에 뭐라고 적혀있어요.
한번 읽어보죠.
지포 라이터는 본체, 심지, 부싯돌, 솜 등으로 이루어져 있다. 사용법은 겉 커버를 빼낸 후 솜 부분에 기름을 적당량 부어서 적셔준 후 톱니를 굴려 점화를 시키면 된다.
우와, 물이다. 목말랐는데.
잠깐만요! 이거 그냥 물이 아닌 것 같은데요?
그럼요.
기름 냄새가 나는 것 같지 않아요? 아무래도 기름 같아요. 마시지 마요. 허허. 아무것도 없다. 나사가 없대요. 열리지도 않고 접착제 같은 거로 붙어있나 봐요. 딱 풀로 붙였나?
그만해요.
부셔. 흠. 자석 해볼까? 안 되네. 부셔버리자. 어, 안 되네.
근데 이 석판 이상하지 않아요?
어디 가요?
이 금이 간 부분들이 좀 부자연스러워 보여요.
어, 정말? 일부러 금을 낸 것 같은데요? 한번 부셔볼까요?
네, 해봐요.
음, 해머로 한번! 어, 거짓말처럼 속, 석판 속에 뭐가 있는데요? 부싯돌. 지포라이터용 부싯돌이네요.
보라색 방석 푹신푹신. 어디 보자. 스킬 없네 아직. 아, 잠깐. 이 라이터를 켜려면 솜이 필요한데 이 방석에 있는 솜을 쓰면 되지 않을까요?
아, 그러면 되겠네요.
헤헤헤, 이 깨진 접시로 방석을 찢어서.
저 접시는 정말 많이 우려먹는구나. 해모두.
도대지마 이 돼지사오라. 야, 야! 음, 아, 기름! 그래!
기름이 왜요?
이 라이터를 켜려면 솜 부분에 기름을 넣어야 하는데 아예 솜을 기름에 적셔서 라이터 속에 넣으면 되지 않을까요?
어, 음, 전 지포라이터를 써본 적이 없어서. 혹시 모르니까 시도는 해봐요.
네, 한번 해볼게요. 솜을 적당히 적셔주면. 뭐, 지포 라이터 있어? 아, 볼펜? 어, 그럴 수도
있겠네요. 한번 해봐요.
아, 정말? 서랍 밑부분에 구멍이 있어요! 어디, 지포 라이터.
불은 나오나요?
아니요, 안에 부속품이 거의 없어요. 근데 스포해버렸잖아! 뭐 라이터도 없는데 라이, 이 라이터를 사용하면 이러고 있어. 와우. 오케이. 혹시 이 라이터로 가열하면 접착제가 녹거나 하진 않을까요?
아, 그럴싸한데요? 한번 해봐요.
네, 잠깐만요.
오, 접착제 같은 게 녹고 있어요.
좀만 더 가열해주면! 미나씨.
네?
미나씨 최고의 순간은 언제였나요?
로또 일 등 당첨됐을 때?
<laughs> 전 바로 지금입니다! 근데 진짜 일, 로또 일 등 당첨된 적 있어요?
그럼요.
아니, 그럼 그 돈으로 뭐 했어요?
그야 뭐 기분 좋아서 소고기 사 먹었죠.
뭐? 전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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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관 없어 보이는 방이다. 벨제프리트, 미카엘, 마리아, 가브리엘, 루시퍼. 아이, 숫자. 여기 속판에 뭐라고 써있어요?
어디 봐요.
사탄과 천사, 백색의 날개와 이기적인 무리의 싸움. 무슨 말인지 참. 사, 천, 백, 이, 사천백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천 백이. 자물쇠가 열렸어요!
어서 상자 열어봐요.
열쇠를 습득하였습니다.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장비. 들어가, 들어가죠. 그냥 빈병이네요.
이것도 물은 아니겠죠?
색부터가 아닌 건 아닌데 어딘가에 쌤은 있는 것 같은데. 이건 뭐 거의 소설 수준인데요?
어디 봐요.
그녀 이름은 알파. 그녀를 처음 만난 건 가을의 끝자락인 십일월이었다. 그녀는 가을이 지나간 자리에 거짓말처럼 내 앞에 나타났다. 그녀와의 첫 만남의 장소는 골프장이었다. 캐디였던 그녀가 내 이름을 불러줄 때마다 머릿속에 에코처럼 그녀의 목소리가 울려왔었다. 그녀와 난 세계 이곳저곳을 여행 다녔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간 페루의 수도에서 나는 불의 사고로 그녀를 떠나보내야만 했었다. 오랜 시간이 흐른 지금 나는 그녀를 잊은 걸까? 아직 잊지 못한 걸까? 아, 일기를 써놓으셨네. 무슨.
흑이 흑이 너무 슬퍼요.
근데 이거 글씨색이 좀 이상한데요?
어, 조금 흐릿하게 보이기도 하고.
뭔가 숨은 뜻이 있는 걸까요? 안 되는구만.
이 액체와 저 종이가 무슨 관련이 있지 않을까요?
저도 그런 생각이 조금씩 드는데요.
이걸 일단 종이 쪽으로 옮겨볼까요?
아, 이 탁자가 안 움직이는 것 같은데. 아!
왜요?
옷을 이 액체에 적셔서 옮기는 거예요. 자, 일단 옷을 벗고.
그, 그만! 아니 무슨 병 묻어놨어요. 옷을 벗게?
저 액체를 보니 왠지 이 병을 써야 할 것 같아요. 어딘가 쓰이면 있을 것 같은데. 그래요. 이 병에 담아서 가져가 보죠. 아, 그거 말고. 근데 이 액체를 어떻게 해야...
뿌려볼까요?
아, 이게 그 말로만 듣던 액체 같은 걸 끼웠나? 빨리 뿌려보긴 해요.
어, 어? 뭐예요? 글씨가 다 지워지잖아요.
아니, 저기 뿌려보라고 하셔서.
사십오 도 방향으로 뿌렸어야죠.
어째서? 자, 잠깐만요.
어라?
단순하게 지워지는 게 아니라 특정 글자들만 남고 나머지가 지워지네요.
어, 이제 다 지워진 것 같은데요?
근데 남겨진 글자가 머릿속만 복잡해지네요. 에휴. 알파, 십일월, 골프, 에코, 페루의 수도. 엔젤? 오! 엔젤. 천사. 기야. 자물쇠가 열렸어요!
어서 상자를 열어봐요.
열쇠.
오케이. 이 방은 왠지 느낌이 좋지 않아요.
그런가요?
왠지 저 눈, 문 너머에 무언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여기 종이에 뭐라고 적혀있네요.
몰라. 시계 시간분. 시계가 멈춰있네요. 여덟 시 삼십삼 분. 여덟 시 삼십삼 분 공오일삼. 어? 자물쇠가 열렸어요. 어서 상자 열어봐요. 열쇠 공사일칠. 어, 어, 열쇠. 가자. 이 방은 왜 아무것도 없죠?
그러게요.
아, 누군가 오고 있어요. 누구야? 당신은?
아하하하하하, 당신도 이 방에 가둔 사람이지요?
너였군. 그때 날 납치한 게.
아, 저를 못 알아보시겠나요?
뭐야, 난 너 같은 인간 몰라!
아, 그런가요? 고맙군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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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알아봐줘서.
미나씨, 혹시 아는 사람이에요?
꼼짝 마. 허튼 수작 부리면 가만 안 둬.
네? 왜 그래요, 미나씨? 그 총은 대체 뭐예요? 처음부터 가지고 있었어요?
당연한 거 아니야? 저 좁은 공간에 남녀가 단둘이 있는데 이런 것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지.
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건지?
두 시간 삼십사 분 십육 초군요.
무슨 소리야!
당신이 이 방에 어, 모든 방을 빠져나오는데 걸린 시간입니다. 두 시간 삼십사 분 십육 초.
하지만 사십일 분 걸렸다는 거.
공이삼사일육으로 기록해내야겠군요. 아주 좋은 결과입니다. 이번에도 오천 이십 분을 넘기지 않았군요.
대체 무슨 소리를 지껄이는 거야?
이거 참 전체 다 불러드려야 눈치를 채시겠습니까?
자, 잠깐! 그 숫자는 공이삼칠이사, 공이팔사일, 공이삼구오칠.
어, 뭘까요, 이 숫자들?
글쎄요, 전화번호 같기도 하고, 음, 계좌번호 같기도 하고.
이제 좀 감이 오십니까?
당신은 이 방이 처음이 아닙니다. 뭐? 첫 번째 시도 두 시간 삼십칠 분 이십사 초, 두 번째 시도 두 시간 이십팔 분 사십일 초, 세 번째 시도 두 시간 삼십구 분 오십칠 초, 그리고 방금 전 네 번째 시도 두 시간 삼십사 분 십육 초! 도대체 무슨 소리야! 난 이따위 방 와본 적도 없다고! 하, 벌써 네 번째 설명이군요. 일단 저로 말할 것 같으면 그냥 편하게 제이라고 불러주시면 좋겠군요. 당신은 지금 실험 대상입니다. 실험? 전 지금 어마어마한 실험을 하는 중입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사람의 기억을 일정 시간 전으로 돌리는 약을 개발하는 중입니다. 지금 그 말을 믿으라는 건가? 믿고 안 믿고를 떠나서 결과를 이렇게 증명해 주는군요. 아주 소설을 쓰시는군. 뭐 안 믿으셔도 좋습니다. 전 이 약을 실험하기 위해서 범준 씨를 납치해서 이곳에 가둔 겁니다. 실험은 아주 간단합니다. 미로 같은 방에 사람을 가둔다. 그 사람은 일정 시간에 걸쳐 방을 나온다. 그럼 다시 기절시킨 후 약을 투여한다. 그럼 그 사람의 기억은 일정 시간 전으로 돌아가 다시 미로 같은 방을 빠져나온다. 그리고 저는 시, 그 시간을 측정합니다. 말도 안 돼. 물론 이 와중에 실험 대상이 혼자 있게 될 경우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겠죠?
그래서 내가 있는 거고.
미나씨!
내가 얼마나 많은 임무를 띠고 있는지 넌 모르겠지? <laughs> 심리적인 안정을 주면서 무엇보다 자연스럽게 너의 기억력을 테스트하는 역할이지.
그게 무슨...
사람의 기억은 단순한 암기가 아니야. 감각 하나하나 또한 기억의 일부이지. 시각, 청각, 촉각, 미각, 후각. 내가 말, 내가 했던 말들을 잘 떠올려봐 한번.
아, 설마 마사카! 아, 본 적이 있는 숫자예요? 아니요, 저, 전혀 모르겠어요. 딸기 맛이 되게 독특하네요. 사과 아니었어? 뭔가 신맛과 단맛의 경계점에 있어요. 그러게요. 처음 보는 맛이죠? 네, 이런 맛은 처음이에요. 향이 매우 독특한데요? 그러게요. 맡아본 적 있는 향이에요? 아니요, 전혀요. 여기까지. 우와, 너무 좋은데요? 들어본 적 있어요? 아니요, 처음 듣는 곡이에요.
아, 따가워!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별거 아니에요. <laughs> 아이고, 장기를 줄 몰라서요? 전혀 몰랐네요. 말도 안 돼!
이제 좀 감이 오나?
대체 왜 이런 짓을 하는 거지? 다른 이유가 있겠습니까? 돈 줘, 돈! 세상은 돈이 최고야! 이야기 성공하면 문명! 어두운 솔깃들이 서로 이야기를 사려고 할 겁니다. 그럼 전 앉아서 돈 버는 일만 남은 거죠?
하하하하. 미쳤군. 정말 돌았어. 아, 이거 어쩌죠? 제가 한 바가지, 아, 한 가지를 빼먹었네요. 또 무슨 소리를 하려는 거지? 이 시, 실험의 최종 목표는 다섯 번의 시도를 해서 오차가 이십 분이 넘지 않는다입니다. 범주씨는 이제 네 번 완료하셨고요. 설마 마사카! 지금 미나씨가 범주씨를 향해 겨누고 있는 총은 마취총입니다. 뭐 약간 따끔할 겁니다. 자, 그럼 한숨 주무신 후 다시 이 방을 빠져나와 주셔야겠습니다. 모든 것을 망각한 채 나아가는 망각의 방을. 공이삼칠이사, 공이팔사일, 공이삼구오칠, 공이삼사일육. 대체 무슨 숫자일까요?
본 적 있는 숫자예요?
아니요, 전혀요. 처음 보는 숫자들이에요.
어, 그런가요?
아, 잠깐, 이 숫자들 분명 본 적 있어! 이 숫자들은... 제작 미니언 피씨 둥실씨, 테스트해준 카티아랑 반디 스릉은드. 어, 게임 끝난 것 같은데? 어, 뭐지? 여긴 어디지? 난 누구고? 여긴 어디? 난 누구? 뭐야? 갑자기 왜 컴퓨터가 켜졌지? 어두워! 뚠뚠뚠뚠뚠뚠뚠. 모두의 마블은 처음이지? 넌 중대한 죄를 지었기에 랜드마크에 갇히게 된 거야. 넌 게임을 즐긴 후에 댓글을 달지 않았죠? 게임이 재미없으니까 댓글을 안 달지? 시끄러! 비겁한 변명이야! 에? 뭐야, 내 말 듣고 있는 거야? 그, 그래, 이건 화상통화다. 그흠, 어쨌든 넌 이곳에서 그 죄값을 치를 것이다. 누구든 들어오면 망하게 된다는 망함의 방에서. <laughs> 망함의 방. 가만히 있자. 후속작을 안 만들려면 그래, 다음은 영이다. 망함의 방 드디어 끝을 냈습니다. 끝.
더빙걸의 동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더 재미있게 보는 방법! AfreecaTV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즐찾해보세요. 유튜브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구독해보세요.